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치킨윙에서 알려드릴 건데, 치킨윙이 이렇게 이쪽에서 보시면은 공을 치고 나서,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치킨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음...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치킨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치킨윙은 이렇게 옆에서 보셨을 때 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왼쪽 팔이 많이 들리는 모양이 나왔을 때 치킨윙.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치킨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백스윙이 올라가고 앞쪽으로 나오면 손목이 풀려요. 끊겼다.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레슨을 해드릴 주제는 치킨윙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 자, 그렇게 됐을 때 손목이 풀리, 일단 풀리니까 <coughs> 자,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치킨윙이, 안녕하세요. 엠클럽 골프의 박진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치킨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잠시만요.
아니, 아니, 박진우 프로님.
네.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지금. 아니, 치킨윙, 치킨윙을 준비를 했잖아요.
아, 제가 오늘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뭐 빨리 하겠다고 그래서 같이 기다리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끝나질 않아요, 지금. <laughs> 오십 분째. 자, 설, 치킨윙을 오늘 좀 설명을 해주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좀 치킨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그게 좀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치킨윙 좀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좀 접어도 되고, 왜 조던 스피스 선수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이게 또 치킨윙을 하면서 잘 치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네, 좀 안 되는 이유가 정확히 좀 뭘까요?
일단 조던 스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적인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연습량도 정말 많고 이제 그거를 자기 스윙으로 어떻게든 만들었고, 그래서 조던 스피스 같은 경우는 그거를 되게 잘 활용하면서 왼쪽으로 잘 미스를 안 하려고 하고.
음. 음. 그렇죠. 뭐 또 골프가 정답이 없으니까.
네.
왜 요즘에 또 최호성 선수의 그 피씨 스윙도 있는 것처럼 정답이 없기는 한데, 이제 어쨌든 그 조던 스피스 선수 같은 경우는 거리를 포기하면서 이제 약간 숏게임이나 이제 정확성 위주의 스윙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이제 본인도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뭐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약간 이제 문제가 될 만한 소지들이 있는 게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훅이 날 수도 있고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제일 큰 문제는 이제 거리가 나지 않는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좀 제일 큰 문제인데, 그러면 좀 연습 방법 준비한 것 좀 있으세요? 좀 신박한 거?
그럼요. 제가 또 레슨 방법은 또
<laughs> 또 레슨기계, 우리 또 박진우 프로님 또 이십만 조회수의 주인공 아니십니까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치킨윙 때문에 비거리가 일단 제일 고민이시잖아요.
오늘 또, 네. 그렇죠. 비거리가 문제죠, 사실은.
비거리를 포기하고 싶진 않으시죠?
네, 그럼요.
네.
네, 당연하죠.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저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일단 제가 레슨 방법을 알려드리면, 네.
네. 연습 방법?
이제 어드레스를 쓰신 다음에 저 스틱 좀 주세요.
아, 네.
<laughs> 자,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이제 왼쪽 왼발, 왼발에 왼발 라인으로 이제 공하고 스탠스 사이에 이렇게 두실 거예요. 자, 놓고 일자로 놓고 이제 왼손 한 손만 잡고, 자, 백스윙 그때 똑같이 올리셔서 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가면서 이 채가 헤드랑 이 손이 이 스틱보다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자, 항상 이렇게 있게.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왼쪽 왼 손목이 여기서 나가면서 자, 이렇게 꺾이시면 안 돼요. 꺾이면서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거 잘못된 거예요. 자, 여기서 공이 점점 점점 오면서 왼쪽 손등이 이렇게 펴지죠. 자, 펴졌을 때 이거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약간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제 보통은 치킨윙을 이제 하지 않는 연습법 중에 하나가 이제 문제가 로테이션이라고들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요걸 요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건, 요거는 이제 scooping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이렇게 퍼올리는, 퍼올리는 걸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고, 로테이션을 해주셔야 돼요. 돌리는 거. 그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네.
돌리는데 손목을 꺾지 말라는 얘기죠.
많은 분들이 로테이션을 생각하시는 게 앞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돌리세요.
음, 맞아요. 우리 꺾으면서.
네. 이렇게 했을 때 그럼 클럽이 왼쪽으로 너무 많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 되면 공이 깎여 맞을 수도 있고 엎어 맞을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 왼쪽 손등이 자, 펴져서 자, 몸이 그대로 돌, 돌면서 이렇게 쭉 가게 되면 이 앞에 있어야 돼요.
음.
앞에. 자, 앞에도 보시면 이쪽 손등이 펴져 있고 팔도 제 몸 앞에 있죠.
그러니까 손목 각이 꺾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돌려주라는 거죠.
네네네.
약간 그럼 손등이 이렇게 바닥을 좀 보면서 도는 느낌인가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이렇게 꺾이면 바닥을 못 보니까.
네네.
음. 이렇게 바닥을 보게.
네.
음.
그렇게 하시면서도 이 채가 항상 이렇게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앞에 있어야 돼요. 앞에 있고 여기서 손목만 이렇게 돌아져 있어야 돼요.
음.
자, 여기서 앞에서 자, 이렇게 돼 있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왼팔 하나로만 연습을 해보는 것도 효과적이긴 해요. 사실 왼팔 하나로만 스윙을 해보라고 그러면 치킨윙 되시는 분 단 하나도 없어요. 네, 그걸 해보시면 아니까. 왜냐면 원리가 얘가 힘이 없기 때문에 얘를 당기면서 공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보통 이렇게 그냥 힘이 쫙 빠져가지고 중심을 잡으면서 회전을 시켜주죠. 네, 그건 해보시면 아는 건데, 거기서 이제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방향까지 좀 맞춰주면서 왼손목 각까지 지금 좀 맞춰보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네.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 이 스윙은 너무 크게 안 하셔도 돼요. 딱 이 허리 높이까지만 양쪽 다.
음.
자, 이렇게 하셨으면 그대로 바로 공을 놓고 두 개 정도 연습을 하시고 똑같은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계속 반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한 손으로 하면서 이렇게 스틱 같은 거를 맞추고 이렇게 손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계속 한번 맞춰보라는 얘기죠.
네.
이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로 많은 걸 해보고 해도 안 되고 답답하니까 보는 거예요. 좀 더 확실한 방법 좀 없을까요? 좀 다른 거? 뭔가 이렇게 맞춰보고 하다가 공만 앞에 서면 또 똑같아요. 땡겨치고 하는, 음, 스윙은. 다른 좀, 좀 몇 가지 알려주세요. 아시는 것 좀 다 좀 얘기해주세요, 그냥.
여러분 잠시만요. 당황해가지고.
<laughs> 아니, 뭐 하나로 끝내려고 그랬어요? 확실히 고쳐주셔야죠. 시작을 했으면.
<laughs> 또 방법이 있는데
그렇죠. 있겠죠.
저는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게, 왼손에 힘이 너무 많이 가세요.
음.
왼손을 너무 꽉 잡고 계세요. 일단 첫 번째 문제가.
음. 음.
자, 왼손을 꽉 잡으니까 채가 내려오게 돼서 공이 맞으려고 하면 이렇게 당겨버리세요.
음.
왼손이 힘이 빠져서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특히 이제 왼손에 힘이 많이 가시는 분들, 왼손에 힘을 다 빼주시고 거의 그립이 그냥 이렇게 움직일 정도까지 다 뺀 다음에 그립 잡고 올라가서 공을 치면서 오른손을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음. 음.
그냥 알아서 가게끔, 나가게끔. 근데 여기서도 하실 때 힘이 들어가, 힘이, 힘을 꽉 주고 오른손을 놓으면 잘 안 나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공도, 공도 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쭉 나와요.
어우, 조심, 조심해야겠네요. 이거 하다가. 다른 데 뭐 뒤에 타서 또 조심하시고 <laughs> 하면서 하시는데, 이거 뭐 확실히 좀 필, 펴지긴 하겠네요. 약간 야구 스윙 하듯이 그냥, 그냥 던져보는 연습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laughs> 이걸 연습하실 때, 그리고 이쪽 팔을 이제 오른손 여기를 이쪽 이두, 이두죠.
네. <laughs> 제 말을 또 알고 있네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이두를 꽉 잡고, 아, 그쵸.
삼 도 아닌가요, 이거?
여기가 이두고 여기 삼두죠.
<laughs> 그죠, 그죠.
그냥 팔을 잡고
아닌가? <laughs> 몰라요, 사실.
<laughs> 이게 꽉 잡고, 자, 이 팔을 이렇게 가, 이렇게 가실 거예요.
음, 여기 잡고, 잡고 돌려주는 거.
네. 그러면 이 어깨가 되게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게 좀 당기는 듯한 느낌이 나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연습장이 아니거나 뭐 골프채가 없거나 그러면 이쪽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 그냥 돌려주시는 거예요.
음,
자, 이 손하고 이 전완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음,
그러면 이 팔이 뒤로 빠지는 것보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죠.
음.
근데 이거를 했을 스윙으로,
그쵸. 음. 뒤로 못 가니까.
네, 이거를 같이 이제 스윙으로 봤을 때 맞고 나서도 저는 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팔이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네.
이게 보통 이제 치킨윙은 다 이렇게 내 몸 쪽으로 당기는 거기 때문에 보통 뒤로 가시는 이제 플랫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보통 얼마이트한 분들은 치킨윙이 거의 나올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네. 음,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빈스윙으로만 이렇게 연습해 보면 될까요? 그냥 뭐 느껴보라는 건가요, 이거?
일단 이게 한번 팔에
한번 쳐보면 안 되나요? 실제로? 요걸 잡고?
예.
잡고 한번 쳐보면 안 되나요?
<laughs>
아니, 뭐 안 되는 거 없잖아요. 기계신데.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연습 한번 잡고 쳐보는 거, 쳐보는 걸 쳐보면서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스윙이 안 돼서.
네. 아니, 지금 연습 방법을.
아니, 아니, 이게 빈스윙이었잖아요, 원래.
아, 진짜요? 안 돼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해보세요. 돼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그쵸. <laughs> 티에다 올려놓고 바닥에 놓으면 이제 좀 뭐 아무래도 조금 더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원래, 원래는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원래는 위로.
아, 이렇게 잡고.
네. 근데 이거는 느낌이 잘 안 와요.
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밑으로 잡으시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 느낌이 좀 어떠세요?
저는 사실 이게 조금 더 와닿아요.
그쵸?
음.
네.
왜냐면 이렇게 해버리니까 너무 또 얘도 마찬가지로 몸, 팔이 이제 몸에 좀 많이 붙어가지고 스윙이 되는 느낌이라 이게 힘이 빠지는 스윙이라고는 좀 보기 힘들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몸하고, 그러니까 몸하고 팔하고도 어느 정도의 일체감이 있어야 되지만 뭐 여기다 겨드랑이에 끼고 이제 연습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보통 너무 많이 분리가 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연습을 하는 거고, 또 이런 치킨윙 같은 거는 팔하고 몸하고 좀 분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보통 하나같이 움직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오히려 이런 연습을 또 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요게 약간 느낌이 더 원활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 보여주세요.
네.
그냥 어, 맞, 맞출 수는 있어요. 그렇죠. 잘 되죠. 저도 사실 해봤거든요. <laughs> 잘 맞아요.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그리고 또 <laughs> 이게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어요. 정말 안 돼.
네.
죽어도 안 돼.
정말 안 되세요?
예. 그럼 이제 뭐 박진우 프로님 찾아가지고 따지겠죠.
자, 엠클럽으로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laughs>
<laughs> 정말 안 되시는 분이 있으면 어떡할까요? 혹시나
저는 클럽을 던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던진다.
네.
어떻게? 타겟 방향으로?
그죠? 타겟 방향으로 이제 공을 세게는 아니고요.
음.
그냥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들, 들어서 공이 맞으면서 이 채가 이쪽으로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음. 그 아까 이거 한 손으로 하던 거랑 <laughs> 똑같잖아요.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이거는 잡혀 있잖아요, 그립이.
아, 던져버린다 아예.
네.
이거 망 찢어지면 어떡해.
일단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찢어지면 제가 하, 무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연습을 해봐야 되니까.
자, 엠클럽 쪽으로 오시면 하실 수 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던지는 거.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세게는 말고 살살 공이 맞는 순간에 양손에 그 힘이 다, 그립에 힘이 빠져야 돼요. 빠지면서 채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자, 이렇게 하고 연습을 한 다음에,
하긴 이렇게 하면 진짜 그냥 안 빠질 수 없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공을 칠 때 이런 느낌이 똑같이 나야 돼요.
팔의 힘이. 음. 음.
음, 여기서 딱 와서 공이 맞고, 자, 여기서 이제 몸은 빨리 안 열려야 되는 게 맞고, 몸 그대로 있고 여기서 팔이 나가죠. 자, 나갈 때 이 팔이랑 어깨랑 이 팔이 어깨에서 빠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나가셔야 돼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몇 분 쳐보셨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팔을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이 공통점은 뭐냐면 팔에 힘이 너무 들어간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게 그냥 팔에 힘을 빼는 연습 방법을 하면 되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 전반적으로 팔이 하는 역할이 크게 없어요.
네.
네, 생각을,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팔은 정말로 헤드하고 내 몸하고를 연결시켜주는 샤프트, 제이의 샤프트라고 생각하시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역할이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몸이 스타트해주고 몸이 쳐준다고 생각하면 치킨윙 잘 나오지 않아요. 네. 일단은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되고.
그렇죠. 그냥 팔은 그냥 몸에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니까.
그렇죠. 어. 어쨌든 오늘 박진우 프로님이 좀 얘기한 걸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정말 안 되시는 분들은, 어, <laughs> 찾아, 찾아오시면 제가 또 <laughs> 그리고 정말 안 되시는 분들 한번 이 방법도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리는데, 아예 조금 강제적으로 한번 이제 펴보는 거예요.
찾아오세요. <laughs>
네. 그냥 기존에 제가 하던 대로 똑같이 서가지고 해가지고는 느낌만 가지고는 좀 힘드니까, 쳐봐, 제가 이제 평소에 쓰는 어드레스가 이 정도였다면 좀 한 반보 정도, 반보 정도 좀 뒤로 쓰시고 엉덩이를 쭉 빼세요. 그래서 얘를 맞춰보는 거예요. 이렇게 쭉 뻗어야만 맞을 수 있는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고 팔을 한번 쭉쭉 뻗게끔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저 약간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반보보다 아예 발 하나를 더 뒤로 가시면.
네. 그쵸. 그것도 확실해요. 그것도 확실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거 놀린 거예요.
<laughs> 아니 그냥.
완전히 쭉 빼가지고 확실히 뻗어서 뻗어야 맞을 수 있는 위치에 가가지고 한번 스윙을 해보시면 이게 안 맞거든요? 당기면 안 맞아요. 멀리 가니까 얘를 이거 안 맞잖아요. <laughs> 이렇게 되니까 무조건 몇 번 해보다 보면 얘를 뻗어야 맞을 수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오늘 또 좋은 레슨 가져와준 박진우 프로님, 네, 감사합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레슨, 레슨 힘들죠? <laughs>